아, 우리 극동 또 우리 임학 서측 우리 재개발 재건축 추진하시는 우리 대표자 여러분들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뭐 몇 차례 간담회를 했습니다만은 이 지역뿐만 아니라 우리 또 임학과도 좀 공통되는 여러 가지 재개발 재건축 사항에 대해서 국토교통부에다가 질의 회신 받은 것도 있고, 어, 그동안 진행돼 왔던 과정이나 공문 내용들을 좀 말씀을 주시고, 어, 물어보실 거나 추가로 하실 사항 말씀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면서 어, 오늘 이 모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가 저번에 여덟 개 동하고 이제 토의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질의를 한 게 계산 이동이 제일 피해를 본다. 중요한 시설 김포공항 그것 때문에 고도 제한이 걸려 있고 역사문화관 요, 우리는 여기 뒤에 박물관이 하나 생겼어요. 그거하고 산성 때문에 또, 또 걸려요, 여기가. 그래서 계산 이동 주민이 이쪽서부터 저 임학동까지 피해를 제일 많이 보고 있어요.
맞아.
몇십 년을 재산 보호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질의를 했는데 이 질의 내용이 좀 두리뭉실하게 나왔어. 다시 장관님 쪽에 이제 후보자님 쪽에 다 질의를 해서 이게 설명 좀 듣고 싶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마침 임학동도 같이 오십니다. 그래서 오시라고 그랬습니다. 정확한 건 질의를 하시고 우리가 속 시원히 들어야 재건축도 그리고 재개발도 하는 겁니다. 전 장관님 오셨으니까 잘 좀 해서 영향가 있는 것 좀 듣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 우선 그 이 국토교통부에 지난번에 그때 우리 일 차 간담회했던 내용을 질의를 해서 회신을 받았거든요. 큰 틀만 간단히 해보면 이 삼십 년 이상 노후된 아파트들이 군데군데 이제 막 흩어져 있는데 이 정비 사업을 추진하더라도 고도 제한, 용적률, 그다음 주민 부담 이것 때문에 각계로 하려니까 사실상 굉장히 좀 어렵다. 좀 혜택을 받아서 어 좀 추진할 수 있는 뭐 좀 속 시원한 방법이 없느냐 이런 이제 질문을 어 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선 국토교통부의 그 답변은 우선 여러 가지 제도들이 있는데, 그리고 그것은 주민들의 선택 사항이지만 재정비 촉진 지구라는 어, 그런 제도를 이용하게 되면 어, 대신 지역은 좀 넓어야 된다. 국비 천억 원, 거기다가 종상향, 그러니까 용도지구 자체를 상향할 수 있는 이런 게 되다 보니까 크게 통합 개발하는 그런 게 있다라는 안내가 왔고요. 그다음 두 번째 질의는 그런 거 하신 것처럼 묶인 사람이 많다 보면 이 사람 저 얘기하고 저 사람 저 얘기하고 이거 시간 끌고 저거 시간 끌고 하다 보면 서로 묶여져서 못 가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질문을 하니까 국토부에서는 전체적으로 어떤 이 기반시설 정비에 대한 것만 전체적으로 같이 하는 거지, 재건축할 사람들은 재건축하고 자기 구역별로 재개발할 부분들은 재개발하기 때문에 꼭 전체가 묶일 필요는 없다. 대신 이게 예를 들어서 역세권 개발이라든지 이렇게 가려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요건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요건까지만 합치면 되지 전체를 묶는다고 해서 전체가 같이 가는 제도는 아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잘 활용하시라. 이제 이런 게 왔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질의사항을 우리가 종합해 봤을 때는 계산 이동에는 극동, 삼한 이런 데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극동은 지금 극동 자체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만 빨리 가도 되고 시끄럽게 안 하고 또 부담금 문제 괜히 골치 아프게 안 하고 결정해 주는 대로 따르겠다 그러면 넓히면 넓힐수록 혜택은 많이 오니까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막 서측도 지금 그 일곱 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돼서 이제 갈 텐데 또 그 앞에는 예를 들어서 큰 그 단일 필지로 뭐 사우나 건물 있는 데라든지 새로 지은 교회가 있는 데라든지 이런 데들은 이게 들어오다 보면 복잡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띄어내 놓고 가는 거 오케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 이미 재건축이나 재개발로 주민들이 모여서 가겠다는 건 그 자체로 가라 이거죠. 대신 전체에 대해서는 도로 구획 같은 거는 재건축하는 그쪽에서만 도로 계획을 할 수가 없잖아요. 도로 계획은 어차피 인천시와 국토부와 구청이 와서 함께 그어야 되는 거고, 그럼 도로 긋는 계획만 어느 정도 짜주면 그 안에서 지하 주차장 넣고 등등 하는 것들은 우리 자체로 갈 수 있는 이런 게 되니까 이런 부분들은 조화시켜서 갈 수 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질문이 뭐였냐면은 동의를 받을 때 지금 인천은 칠십오 퍼센트로 묶어놨고 서울은 지금 오십 퍼센트까지 낮췄거든요. 근데 칠십오 퍼센트 받으려면 힘들어요. 재개발 동의율 갈 때 오십 퍼센트로 낮출 수 있느냐 그랬더니 국토부는 권한이 이미 광역시도에 넘어가 있다. 인천시장만 오케이 하면 낮출 수 있다. 길은 열려 있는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했던 게 우리 이막 서측에서 보니까 동의서를 얻었다고 해서 구청에다가 제출했더니 일일이 가서 좀 다시 받아와라. 신원 확인을 해라. 이러다 보니까 그 주소지만 있지 어디 저 외국 가 있는 사람도 있고 사실 거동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흩어져 있는 사람 찾아다니려면 사실 정말 애먹는데 동의 얻는 것들을 정말 그 구청에서 하는 것처럼 일일이 가서 다 뭐 무슨 하다못해 인감 뛰는 식으로 해야 되느냐, 이걸 국토부에다 물었더니 행정 간소화라는 차원에서 가급적이면은 이게 가짜가 아니더라. 옛날에 보면 좀 사기치는 조합장들이 있었잖아요. 막 가짜 도장 찍고 이런 것만 아니면 인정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거는 역시 인천시랑 얘기하고 구청이랑 얘기해서 예, 문제가 안 되는 방법으로 간편하게 해라. 오히려 국토부는 간편하게 하는 쪽을 권장을 한다. 요런 공문이 좀 와 있는 거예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지난번 우리 사무실에서 했을 때의 큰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정부에서도 과한 규제는 풀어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시행령이나 이런 걸로도 국토부에서도 도와주겠다. 이런 긍정적인 입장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거를 구체화시켜서 추진하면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이막 서측 같은 경우에는 그때 질문을 할 때 이막 서측의 세세한 내용은 질의할 때 포함을 못 시켰어요. 지금 주시면 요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거는 거기까지 안 가도 할 수 있다. 혹시 모르니까 국토교통부나 인천시에 확실한 공문이 필요한 이런 확답이 필요한 거는 추가적으로 확인하는 그런 과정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요 공문과 그게 오고 갔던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요. 질문하실 사항이나 아무튼 추가 사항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여기 극동 아파트는 지금 고도 제한에 걸려 있잖아요. 완화시켜갖고 여기 뭐 비행기도 안 다니잖아요. 저 상야동에서 구련리 쪽으로만 그 비행기가 여기는 하나도 안 오고 근데 왜 이거 고도 제한을 묶여놔갖고 그럼 이건 풀어주십사고.
예, 그래서 그 고도 제한은 지금 여기랑 저기 뭐 상야동 이런 데까지 같이 묶여 있는데 김포공항 고도 자체가 풀리도록 국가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가급적이면 좀 넓게 묶으자. 그 극동 아파트를 이막하고 같이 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요거 전체를 재정비 촉진지구로 지정을 하게 되면 그 자체로 고도나 용적률 올라가는 게 있고요. 묶는 이유는 뭐냐면 높은 건물은 아래쪽으로 보내고 지하시설이나 낮은 건물은 계양산 기슭 쪽으로 보내면 고도 제한에 걸리는 쪽은 지하시설이나 낮은 걸 보내고, 그다음 우리가 용적률 올리고 싶은 거는 지금 비스듬하게 있으니까 아래쪽에다가 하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다 찾아 먹을 수 있다 이거죠. 그럼 위에 있는 사람만 손해냐? 이게 아니라 용적률을 올려서 층을 하나라도 올려야 분양을 많이 시켜가지고 자체 부담금을 줄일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거를 많이 지어야 여기서 어, 세입자들, 그 다음 나이 들어서 어디 이사 못 갈 분들, 그 다음 영세 상인들도 입주권이라도 줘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집 세들 돈도 없는데 난 못 잡가, 못 가. 이렇게 저항을 하게 되면 전체가 사업이 못 간단 말이에요. 뭔가 자기 재산권 행사하기에는 조금 형편이 어려운 분들도 조금씩은 혜택을 줄 수 있도록 하려면 가급적이면은 주택이나 상가는 요 밑으로 당겨 와가지고 가급적 올리는데 여기는 다 역세권이에요. 지금 여기 있는 지주분들, 왜냐하면 여기 그렇게 아파트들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더 큰 집 추가 부담 없이 찾고 분양도 시키고, 일부는 여기 세입자들, 어르신들 영구주택, 그다음 영세상인들 상인 점포 하나씩은 줄 수 있는 그런 거를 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이렇게 하려면 도로나 이런 공공시설 같은 거를 국비를 타다가 할 수 있게끔 크게 묶어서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도 가장 이익이 된다 이거죠. 서울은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내가 박천에서 태어나서 지금 칠십오 년간을 여기서 살고 있는데 계양이 발전이 하나도 안 됐어.
인천시만 이걸 안 하고 있어요. 박천.
그러니까 여기 좀 발전 좀 잘 시켜달라고.
올해 서두는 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여 있는 겁니다.
예, 예.
자, 저 임학역 서측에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죠? 네. 자, 이막 측, 예.
지금 여기 아파트를 짓는데 민간 재개발로 해주시는 게 맞죠?
그거는 선택하십시오.
아니, 뭐 엘에이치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아니죠.
아이, 엘에이치는 안 들어옵니다.
재정비 촉진 지구로 지정되더라도 민간 재개발 조합 형식의 정비사업 추진에 제동이 걸리면 안 되고요.
예.
그리고 민간 재개발 사업 방식을 바꾸는 것은 주민들께서 반대하십니다. 동시에 국토부 답변처럼 사업성 극대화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용적률 혜택은 받을 수 있어야 하고요. 임학역 서측은 현재 계양산성과 국가지정문화재와 김포공항 고도 제한으로 높이의 제한을 받는 구역으로 구역을 나누어서 재개발을 추진하며 사업성 저하로 추진 불가하며 그나마 현재 구역대로 광역적으로 추진해야 사업성은 그다지 좋지 않았지만 추진 가능한 것이에요.
네.
그래서 그걸 잘 알아주셔야 되고 고도 제한 완화를 위해서 실질적인 공약으로 선언하셔서 사업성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뒷받침을 해주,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제가 무슨 얘기냐면요.
예.
제가 재정비 총, 촉진 지구로 묶는다는 얘기는 사업을 누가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
사업을 누가 하든 전체 지구를 재정비 촉진 지구로 묶어야 국비 지원도 가능하고 종상향을 시켜가지고 여기에 용적률이나 고도를 종이 상향되면 자동으로 같이 올라가거든요.
예. 그렇죠.
고도를 따로 풀 필요도 없어요.
어. 예.
종을 올려주겠다 이 얘기고요.
예.
이막 거기 아파트 전부가 계양산 자락까지 전부 역세권이에요. 오백 미터 다 밑에거든요.
맞아요. 끼니까.
역세권이라는, 역세권은 정확하게는 도심 복합 개발이거든요. 야, 이걸 민간 재개발 할 거냐, 엘에이치 할 거냐, 뭐, 어, 뭐 신탁이 할 거냐, 이거는 사유재산의 주인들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누가 이런 말 하고 그런 거는 저한테 직접 확인하기 전에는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원칙은 집주인들의 의사에 따른다. 아니, 주인의 재산인데 왜 남이 이래라 저래라 합니까? 그래서 주인들이 우리끼리 조합을 해서 하겠소 하면 하는 거고, 자, 우리끼리 조합을 하는데 여기에다가 공무원을 파견해 주시오 하면은 파견할지 말지 고민하는 거고, 우리끼리 하는데 엘에이치가 오는 게 좋겠다 그러면 엘에이치 보고 우리가 부탁해볼지 말지 하는 거고, 그 결정은 전적으로 주민들이 하시라.
예. 그러니까 민간 재개발 조합 형식의 정비사업 추진에 불필요한 공공의 개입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터치 안 한다.
예.
우리는 지원을 할 뿐이다.
예. 현재 인천시에서도 재개발 정비사업 진행간 인허가를 이, 삼 년간 단축시키려고 지금 도와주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인천시에서도. 사업 기간이 단축돼야만이 우리 주민들이 분담금을 절감할 수 있거든요.
그럼요.
오래 끌수록 우리가 지치고 분담금이 많아져요. 그러니까 그걸, 예.
끌면 물가 오르고 이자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임학역 서측 같은 경우는 위원장님하고 부위원장님하고 두 분이 맨투맨으로 집집마다 가가호 한 열세 번을 간 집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받은 게 지금 현재 육십 퍼센트 정도 받았어요. 내놓으라 할 만큼 우리가 열심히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어, 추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임학 서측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안산초등학교, 그 다음 저 성광교회, 그다음 패밀리마트 있는 고기만 싹 빼고, 그 다음 진달래 아파트 빼고는 다 묶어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정도면요 면적도 넓고, 그 다음 지하나 저층으로 갈 공공시설은 위로 올리고 밑에는 역 가까운 데들은 올리고 그러면 사업성은 내가 볼 때는 충분히 나오고, 지금 새 들어 사는 사람, 노인들도 많, 그분들에게도 혜택을 줄 수 있는 그게 충분히 나옵니다.
예. 서로 더불어서 살아야죠.
그럼요.
그 계양산 밑에 그 도로 있잖아요.
네네.
그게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 사업으로 잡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구청에. 이번에 나오신 김에 그거 도로 한번 넓혀주는 걸로 한번 해줘 보세요.
근데 그 도로 넓히는 것도 당연한데 지금 이걸 거기다 통합적인 재개발 계획을 세우다 보면 그 지금 그 도로는 그냥 지, 지금 거기다 그냥 도로만 넓혀놓으면 그 옆에를 뜯어가지고 할 때 저 제약이 있다 이거죠.
예. 예. 네.
예를 들어서 자 밑에는 용적 다 올리려 그러면 그쪽에다가는 주차장을 지하에다 막 넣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그 도로 넓히는 것도 밑에다 주차장 만들면서 위에다 넓히는 방법도 있거든요. 공사를 두 벌 세 벌 하지 말고 한목에 하자.
예.
어차피 한 이, 삼 년 차이니까.
예.
그래서 저는 그것까지도 내다보고 할 필요가 있다.
예.
도로 넓히는 건 당연히 해야 돼요. 지금 보면은 계양산 그 임학공원 앞에 그 가는 거랑 병방시장 가는 거랑 그 밑에 쭉 오는 거랑 해가지고 길이 세 가닥 오는데 이거 너무 계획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돼요. 예.
양면 주차도 안 되잖아요. 쌍방 통행도 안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그 세 가닥 길을 어떻게 도로를 정비하고, 어차피 거기는 빌딩 높게는 못 짓잖아요. 계양산 가리니까. 그럼 거기는 병방시장 지하 주차장 부족한 것도 거기다 놓고 이렇게 가야 이 동네가 천지개벽처럼 좋아져요. 그래서 넓히는 거 찬성! 대신 하는 김에 두 벌 세 벌이 아니라 같이 하자.
그러니까 도, 하는 김에 하자 이거지.
왜냐면 우리 도로 할 때 보면 맨날 파갖고 언제 보면 수도 묻고 언제 그 다음 가스 묻고 그 다음 전기 묻고 하면서 맨날 도로 파헤치잖아요. 두 벌 세 벌 하지 말고 한 몫에 하자.
뭐, 예, 모두가 좋을 때.
만약에 이 정도 입지에다가 이 정도의 계양산 낀 지역을 만약에 지금 개발한다 그러면 이, 이것처럼 해놨겠습니까?
여기가.
사십 년 전에 그냥 저 부평공단하고 막 집이 부족할 때 막 지어놓고는 방치를 해놓으니까 문제가 쌓여서 이렇게 된 거지.
음, 옛날이니까.
그래서 일단 지나간 건 잊어버리고 지금 이런 입지에 이런 땅이 우리한테 그냥 통으로 주어졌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우리가 살기 좋은 기반시설과 집을 만들 거냐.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현실에 어쩔 수 없는 거는 좀 타협을 하고, 또 여기에 또 어려운 분들도 살잖아요. 그분들도 같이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배려하고 이렇게 해서 하면 상당히 좋은 계획들이 이쪽 계산 이동 쪽하고 임학 서측 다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번이 기회라고 봅니다. 이렇게 되면 저는 여기다가 돈 끌어오고 도로처럼 아까 도로 할 때 지하 같이만 요런 것만 저는 책임질 거예요. 집을 어떻게 짓냐? 어, 집주인들이 알아서 하세요. 나는 여기 집 한 칸도 난 안 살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투기했다는 소리 들으면 안 되잖아. 또 우리가 가다 보면, 왜냐하면 이거는 믿음이 중요해요. 우리는 말로 안 때웁니다. 우리는 증거를 갖고 얘기해야지. 아니, 말로 떠들어놓고 나도 의심을 사면 나도 억울하잖아요. 자, 그러면 뭐 마지막 말씀이지만 제가 우선 한 거에 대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이라는 그 경력은 저는 무료로 우리 지역발전, 왜냐? 천수가 살던 집이 여기 바로 이천수 어릴 때 살던 집 아니에요. 우리가 같이 뭉쳤기 때문에 정말 지역발전에 그걸 위해서 저는 무료로 정말 쓰이고 싶고요. 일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는 신뢰가 중요하니까 앞으로 신뢰가 문제가 되는 거에 대해서는 늘 만나서 이야기하고 뜻이 모아져야 빨리 가지. 여기서 왈가왈부하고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이렇게 하면 사실은 십 년, 이십 년 금방 흘러갑니다. 그래서 뜻을 하나로 모으고 믿고 그리고 저라는 이 써먹을 수 있는 이 도구를 여러분 본전 뽑으십시오. 네, 제가 충성을 다해서 이 지역 발전 천지개벽 확실히 시켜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